오늘의 말씀 이사야서 60장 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새로운 삶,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삶이란 언제나 새로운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날 살던 삶들은 다 지나가고 이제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이 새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삶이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우리들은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그것은 뭐냐면 모든 범사에 우리 주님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일단 주님을 날마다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요. 자든지 깨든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아침이나 저녁이나 항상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그리고 나와 모든 일에 함께 계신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는 우리에게 삶 속에 새로운 소망이 생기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들은 주님께서 참된 안식을 얻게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주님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에게는 영혼 속에 알 수 없는 그 평강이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를 의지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 안에서 우리가 소망을 갖는 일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우리의 나날의 삶 속에 소망이 생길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하는 일들과 우리 소유에도 새로운 소망이 생겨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 이 세상에서 살 동안 먹고 마시고 그리고 입고 또 집에 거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필요하죠. 이런 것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하나님은 아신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주님 말씀하셨죠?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또 들의 들국화를 보라. 하나님이 다 키우시고 먹이시는데 하물며 나의 자녀들인 너희일까 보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길은 무엇인고 하니 이방 사람들처럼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인생을 다 소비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길이고 우리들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는 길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길인데 그것은 뭐냐면 먼저 하늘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먼저 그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겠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이 지어낸 말이라면 우리들은 믿을 수 없을 거예요. 어떻게 먹고 마시는 것을 위해서 땀 흘리면서 살아도 살기 힘든데 어떻게 하늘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살면 다 채워준다? 만약에 사람의 말이라면 이것을 믿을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고 하나님의 법칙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는 말씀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자녀들이 사는 법이에요. 전에 제가 아프리카의 그 보츠와나라고 하는 곳에 아주 정말 미개한 그런 마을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는 도저히 문명의 혜택이라고는 전혀 받지 못하면서 살아온 듯한 그러한 원주민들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TV도 모르고 인터넷도 모르고 이런 그 도시의 그런 문화들이라고 하는 것을 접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들을 볼 때, 이 사람들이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을 만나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언제나 나를 볼 때마다 웃어주고 티 없이 맑은 그 얼굴로서 행복한 그런 얼굴로서 대해주는 것을 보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늘 순진만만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 마음속에는 특별한 걱정도 없고 또 근심거리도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제 생각을 바꿨어요. 처음에 갖고 있었던 생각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다 생각했는데 이제 다시 생각해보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 사람들은 훨씬 더 행복한 사람들이었더라고요. 여러분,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많고 적음의 그 저울질을 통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우리들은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 소유가 많고 은과 금이 많아지고 우리가 더 좋은 집에 살고 우리가 명예가 더 높아지고 우리의 월급 통장이 더 두둑해지는 것이 행복의 첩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복의 비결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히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자족하기를 배우라고 하셨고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하루 먹을 것이 있고 덮을 것이 있고 하면은 늘 그것으로 만족할 줄을 알으라는 겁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래. 그 보츠와나에 있는 그 원주민들은 그날 하루에 먹을 것이 지금 이렇게 쟁겨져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게 하루를 또 살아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 날로 또 그렇게 살아가며 또 행복하게 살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들은 어떤가? 우리들은 지금 많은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인 빈곤감, 또 상대적인 열등감 때문에 우리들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 아, 그래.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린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감사하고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에 모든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작정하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행복의 비결입니다. 행복의 비결. 다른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환경과 나를 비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행복이 따로 있습니다. 그 행복을 충분히 찾아서 그것으로 온전히 감사를 드릴 수 있을 때에는 많이 갖고 있는 사람보다 또 많이 높은 사람들보다도 우리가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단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다고만 해서니 아니라 더욱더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물질은 없어지고 돈은 사라질 수 있고 떠날 수도 있으며 나를 속일 수도 있는 것이 물질이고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나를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나를 떠나지도 아니하신다. 그러므로 돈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사람 앞에 굽신대지 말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라. 환경 때문에 쓰러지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행복의 근원이고 우리의 감사의 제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소망할 줄 아는 자가 행복한 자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으로 같이 원할 수 있는 자가 행복한 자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바라는 것을 나도 같이 바라며 살아가는 자가 행복한 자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지후 양에게 원하는 것을 지후 양도 같이 원하고 살아갈 때 그게 행복한 삶이라 이거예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거룩한 뜻이 계십니다. 거룩한 뜻이 계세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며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게, 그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일반적이고 공통적이고 분명한 뜻입니다. 소원이에요. 그걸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그 바라는 목적을 우리도 같이 품는다면 절대 그 사람의 인생은 흐트러짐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돼요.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잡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다 착착착착 맞아서 선을 이루어간다. 이 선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예요. 뭘 바라시냐? 우리의 거룩함, 우리의 사랑, 하나님을 의지함, 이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모든 것들이 다 맞아 들어가게 돼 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퍼즐 조각이 왜 제멋대로 흩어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삶의 퍼즐 조각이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의 그 목표가 흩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중심을 하나님의 뜻에다가 딱 맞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소원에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딱 맞추면 모든 것이 다 맞아 돌아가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삶이에요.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너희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했을 때 내 영혼이 잘됨 같이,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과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 영혼이 잘 되어질 때 모든 것들이 다 마저 돌아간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이 하나님의 소원에 우리의 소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며 살겠다고 하는 여러분을 향한 그 하나님의 소원에 여러분의 중심을 맞추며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룩한 성령께서 소망을 우리에게 넘치게 해주십니다. 새로운 소망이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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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대로 바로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삶이 되어지는데, 이 빛이 충만한 삶이 뭐냐? 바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된 삶. 그리고 이 영광이 무엇인가? 여호와의 영광이 무엇인가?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영광의 풍성함이 우리의 삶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갈 때? 주님을 바랄 때, 주님께 소망을 둘 때, 주님께 전심을 다하여 주님을 의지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빛과 그리고 이 영광에 충만한 삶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